이 동영상은 작물의 달팽이 피해와 방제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달팽이는 다른 해충들과 달라서 일반적인 농약이나 방법을 생각하면 안 됩니다. 달팽이만의 특성들을 잘 알고 그에 딱 맞는 전문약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이런 내용들을 삽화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달팽이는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
달팽이약을 뿌려도 큰 효과가 없어.
달팽이는 제거하기 힘들어서 큰일이야.
달팽이 왜 이럴까? 어떻게 해야 막을 수 있을까? 달팽이한테 직접 물어볼까? 달팽아, 궁금해. 넌 왜 낮에는 숨어있고 밤에만 나와서 난리극성이니?
난 몸이 점액으로 항상 쌓여 있어야 해. 점액이 없으면 죽어. 낮에는 점액이 마르잖아. 그래서 밤이나 흐린 날, 비 오는 날에 주로 나와 다니는 거지.
그러면 낮엔 어디에 있니?
낮에는 그늘지고 눅눅한 곳에 숨어 있지. 토양 틈바구니나 밭 위에 있는 돌멩이, 판자 같은 쓰레기나 잡초, 작물의 잔재물 등의 아래, 생울타리 아래와 같이 어둡고 눅눅한 곳 말이야. 그래서 낮에는 잘 볼 수 없는 거야.
그래, 그렇다면 너희가 활동하기 전인 해진 후 저녁 무렵에 달팽이약 악셀라를 뿌려놓아야 되겠구나. 밤에 나와서 먹이를 찾아다니다가 잘 먹게. 그런데 넌 뭘 잘 먹니? 그리고 왜 얄밉게 이제 커야 할 어린 작물이나 새로 나온 잎이나 줄기를 골라 먹니?
난 딱딱한 건 안 먹어. 이가 안 좋거든. 부드럽고 연한 걸 주로 먹어. 그래서 어린 식물을 제일 많이 먹어.
아 참, 넌 왜 그렇게 많이 먹니?
달팽이는 하룻밤이면 자기 몸무게의 두 배 정도를 먹어. 폭식성이야. 우리가 지나가면 구멍이 뻥뻥 나지. 특히 어리고 연하면 더 잘 먹어.
그리고 넌 왜 어느 날 갑자기 확 늘어나니?
우린 한 번에 수십에서 백여 개 정도의 알을 낳지. 부화된 한 마리가 먹고 크다가 한 달 반에서 삼 개월 정도면 또 알을 낳고. 계속 이러니 늘어나는 정도가 감당 안 될 수밖에. 초기에 늘어나는 것을 막지 못하면 힘들 거야.
알았어. 이제부터는 악셀라를 작물이 어릴 때, 그리고 달팽이가 나오기 시작하는 발생 초기에 즉시 뿌려놓을 거야. 그런데 넌 왜 살충제를 물에 타서 뿌려도 효과가 없니?
집달팽이는 집이 있고 민달팽이는 온몸 전체가 두터운 점액으로 쌓여 있어서 웬만한 살충제는 물에 타서 뿌려봐야 몸 안으로 뚫고 들어오기 어려워.
아, 그렇구나. 달팽이약은 물에 타서 뿌리는 것보다 먹고 죽게 하는 것이 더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구나. 알갱이 모양의 미끼제인 악셀라를 토양 위에 뿌려야겠다.
아우, 이런 걸 모르고 그냥 당했네.
이젠 화내지 말고 악셀라 뿌리시면 돼요.
와, 이게 뭐지? 못 보던 건데 참 맛있게 생겼네. 군침 도는데 가던 길에 좀 먹어볼까? 파랗고 맛이 부드러워.
얘, 넌 왜 그것만 그렇게 오래 먹고 있니?
이건 특별해. 부드럽고 먹기 좋고. 한 번 먹으면 오래 먹게 돼. 모양부터 다르잖아. 그거 참 맛있었는데. 어머나. 먹다 보니 맛있어서 너무 많이 먹었나? 악셀라 먹지 말걸. 너무 많이 먹었나봐. 후회 막심이야.
아이고, 악셀라래. 큰일이다.
이제 그만 나다니고 도망가야지. 밤길에 걸렸다간 끝장이네.
달팽이약 악셀라는 달팽이 발생 초기, 특히 작물이 어릴 때에 작물에 묻지 않게 주의하여 토양 표면에 고루 흩어 뿌려주면 됩니다. 달팽이가 낮에 숨어 지낼 만한 곳 주변과 밤에 이동할 만한 길목에도 뿌려줍니다. 뭉쳐지게 많이 뿌리지 말고 조금씩 고루 모든 곳에 빠짐없이 뿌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전 동영상 중 작물에 치명적 피해를 끼치는 달팽이를 잡아주는 달팽이약 악셀라의 사용 방법 안내입니다를 참조하시면 중요한 내용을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달팽이 방제에 대해 간략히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